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제가 많은 분들이 바라고 바랬던 좋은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선 오늘 영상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목처럼 오늘은 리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리플, 정말 우리를 아주 아주 괴롭히는 코인 중 하나죠. 여러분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진짜 곧 소송이 끝날 것 같습니다. 근거 있냐? 근거 가지고 왔습니다. 아, 뭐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 야, 리플은 맨날 소송 끝난다고만 하지 어, 소송은 절대 안 끝난다, 이런 식으로 지치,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조금 마음이 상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부 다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하지만 팩트 기반으로 기사 몇 개 가져왔으니까 일단 이거부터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뭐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리플 소송이 어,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어, 훨씬 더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지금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이처럼 트위터에서도 이런 찌라시들이 많이 돌고, 이번에는 또 뉴스 기사, 바로 사월 십팔일 기준으로 올라온 날, 기사인데요. 리플 에스이씨 증거 개시가 종결. 오케이? 증거 개시가 종결이 됐대요. 매우 큰 진전이라고 하는데, 뭐 솔직히 이러한 기사들을 우리가 아무리 보더라도 이러한 좀 긍정적인 시그널을 가진 기사들이 이전까지도 계속해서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소송이 언제 끝나겠다 이렇게 확답은 드리진 못해요. 하지만 자, 여러분들 근거, 팩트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리플이 우세하다는 기사들은 항상 쏟아져 나왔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에스이씨가 유리하다는 기사를 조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물론 조금 있긴 했죠. 하지만 리플이 이번 소송에서 긍정적이다라는 뉴스에 대조를 해보면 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거는 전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지금 뭐 네이버에 리플 소송만 쳐봐도 진짜 굉장히 많은 기사들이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부분이 그냥 리플이 우세하다, 그러한 내용이에요. 지금 제가 잠깐 검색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건데도 어마무시하죠. 다 여기저기서 다 리플이 그냥 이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리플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게 바로 무엇이냐 하냐면, 자, 리플 최고가 얼마였어요? 거의 오천 원 가까이 갔었는데요. 이때 어, 딱 에스이씨가 태클 걸어가지고 엄청나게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게 에스이씨가 말하는 것은 투자자들을 약간 보호한다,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 에스이씨라는 것 자체가. 근데 이때 어, 리플이 소송을 딱 받고 큰 폭으로 폭락을 해서 기존 리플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던 수많은 투자자분들이 아주 아주 큰 손실을 봤거든요. 이게 최소한 리플이 약간 좀 소송을 걸 거였으면 에스이씨 측에서는 무책임하게 그냥 투자자들 생각 안 하고 무지성으로 할 게 아니라 사전에 충분한 공지 후에 했어야 됐어요. 이게 맞죠. 하지만 에스이씨는 어땠어요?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바로 때려버렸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에스이씨가 조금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어느 정도 조금 타협을 해줄 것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요. 또한 많은 분들이 모르시겠지만 리플은 친환경 코인입니다. 일단 뭐 리플에 대해서 공부하신 분들은 전부 다 아는 내용이긴 하지만, 리플은 일단 코인 값어치 그 자체만 하더라도 발행량이 무제한이 아니에요. 발행량이 무제한도 아니고 이미 어느 정도 지금 개수가 거기서 늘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세계 파괴, 어, 환경 오염이 될 만한 요소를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고, 또 리플은 뭐 탄소 배출권, 배출권과 동행하기도 하고 기타 등등 친환경 코인으로 거의 그냥 자리매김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리플 만든 사람이 대놓고 친환경 쪽으로 갈 거라고 말도 했고요. 그리고 어찌 됐건 얘는 스테이블 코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리플 코인이 소송과 별개로도 아주 가치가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평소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또 물가 있잖아요. 물가. 물가가 어마무시하게 올랐어요. 어, 물가가 올라서 금값도 치솟고 있는데, 이러한 인플레이션을 대체하기 위해서 가상자산도 크게 오를 것이다 가 제 생각입니다. 이 부분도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는 내용이겠죠. 네, 어찌됐건 결론은 리플 코인은 소송에서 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 왜냐? 에스이씨 논리는 그냥 너무 무지성이다. 초등학생 수준이다.
이렇게 저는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리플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짧게 이러한 뉴스 기사가 있고 상황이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말한 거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이 있다고 했었죠. 이게 일단 어떤 것이냐 하면, 자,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중에서 분명히 돈은 벌고 있는데 내 통장 잔액은 그대로다, 혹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월급들을 제외하고도 다른 부업들로 돈을 벌고 싶거나 혹은 재테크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어, 그런 분들 일 대일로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컨설팅 해드리는 서비스를 이제 운영을 할 거예요. 이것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단체 카카오톡방 같은 곳에서 들어온 다음에 저한테 개인 문의를 그렇게들 많이 주셨어요. 한 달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까지 줄 테니까 나만 조금 뭐 정보 같은 거 주면 안 되겠냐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네, 저는 그런 거 싹 다 거부를 했어요. 큰 돈을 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약간 그런 건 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제가 오픈한 서비스는 일단 뭐 가격이 굉장히 싸요. 가격이 굉장히 싸가지고 어느 정도 팔다가 예, 매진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좀 많은 분들을 조금 받아들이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이게 무슨 서비스냐면, 제가 이 영상 고정 링크에 어, 링크를 하나 걸어둘 건데, 그게 크몽이라는 사이트예요. 그 사이트에서 전자책도 판매할 수 있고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데, 저는 거기서 어떤 서비스를 할 거냐, 여러분들께 일 대일로 컨설팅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오픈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출관리, 돈은 버는데 돈이 모이지 않는다, 그러시는 분들 지출관리를 해드리고, 또 나에게 맞는, 어, 재테크 있잖아요. 나에게 맞는 부업은 또 뭐가 있고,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재테크가 무엇이 있냐. 재테크도 종류가 많고 부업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과 일 대일 대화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를 제가 오픈을 했어요. 이건 뭐 제가 이전에도 전자책을 여러분들께 말씀 안 드리고 판매한 적이 있는데 평가가 굉장히 좋아서 한번 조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도움 되라고 오픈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고 신청해주시면 순서 맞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거의 기부 수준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벤트성으로 만든 거다 그렇게 생각해주세요. 네.
일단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